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 악성암과 양성종양 또는 경계성종양이 동시진단 시 분쟁의 쟁점과 해결 방안. 악성암 C코드과 제자리암 또는 유사암 D코드의 동시에 진단되는 사례는 실무에서 종종 발생한다. 대표적으로 유방암, 자궁암, 뇌종양에서 이 같은 병변이 함께 발견되는 경우가 많다. 이때 보험회사는 동일 장기에서 발생한 동일 질환이라며 보험금을 일부만 지급하거나 기지급된 소액암 보험금이 있다는 이유로 일반암 진단비 지급을 거절하는 사례가 적지 않다. 그러나 실제 조직병리 결과를 살펴보면 각각의 병변이 해부학적 병리학적으로 독립된 경우도 많다. 예컨대 자궁내막암과 비정형 자궁내막 증식증이 동시에 진단된 사례에서 보험사는 일반암만 지급하고 제자리암은 지급 대상이 아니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병리소견상 두 병변은 위치와 병리적 특성이 달랐고 약관에도 각각 1회 보장이 명시되어 있어 결국 두 진단비 모두 인정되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상피내암 DO 진단 후 수개월 내 같은 부위에서 침윤성 유방암 C50으로 재진단된 경우가 있다. 보험사는 중복 지급을 제한한다는 조항을 들어 지급을 거절했지만 침윤암은 새로운 병변으로 인정되어 일반암 진단비가 추가 지급되었다. 핵심은 질병코드가 아니라 병리학적 독립성이다. 보험사는 질병코드 기준으로 판단하려 하지만 진단 시점, 병리 경과, 병변의 위치가 다르다면 별개의 질병으로 봐야 한다. 조직검사 결과와 진단서에 병변이 구분되어 명확히 기재되어 있다면 일반암과 제자리암 모두 보장 대상이 될 수 있다. 실무에서는 반드시 병리보고서, 진단서, 보험약관을 함께 검토해야 한다. 약관상 일반암, 제자리암, 기타암은 각각 1회씩 보장되는 구조가 일반적이며 중복보장 금지 조항이 있더라도 동일 질환 동일 병변일 때에만 해당된다. 과거 소액암 지급 이력이 있더라도 그 사실이 새로운 일반암 진단비 지급을 막는 사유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다수 판례와 실무 입장이다. 보험금이 거절되었더라도 병리자료 분석과 손해사정서 작성 필요시 병리학 자문을 통해 재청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단순한 코드 해석이 아닌 실질적 의학적 해석과 약관 적용의 균형이 필요한 분야인 만큼 전문가 조력이 중요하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